안녕하세요. 원숭이 뉴스입니다. 장민호와 정동원이 화요일은 밤이 좋아 속 스페셜 코너 동원아 여행가자를 통해 찐친 케미를 폭발하는 여행 메이트로 뭉쳤습니다. 화요일은 밤이 좋아 지난 방송분에서는 MC 장민호와 행운본부장 정동원이 푸른 동해 바다를 배경으로 찐친 케미를 자랑하는 스페셜 코너 동원아 여행가자 예고편이 공개돼 기대감을 불러일으켰는데요. 이와 관련해 동원아 여행가자의 첫 방송을 앞두고 알고 보면 더욱 재밌는 관전 포인트 3가지를 정리해보았습니다. 동원아 여행가자 관전 포인트 첫 번째는 여행 내내 쉴 새 없이 주고받은 티키타카, 순도 100% 찐친 케미입니다. 먼저 장민호는 제작진과의 사전 인터뷰를 통해 동원이가 원하는 것은 다 해줄 수 있다며 둘만의 첫 여행에 대한 자신만만한 태도를 보여 눈길을 끌었는데요. 이어 정동원은 장민호 앞에서 기분이 최고조일 때만 낸다는 돌고래 소리를 대방출했고, 장민호 역시 정동원 앞에서 짱꾸미를 폭발시켜 웃음을 터지게 했습니다. 특히 두 사람은 여행 내내 블록버스터급 규모의 가위바위보 전쟁을 펼쳤고, 이를 본 제작진은 여행 가서 이럴 일이야 라며 혀를 내둘렀다고 합니다. 과연 장민호는 정말 정동원이 원하는 것을 모두 다 해줬을지, 두 사람이 보기만 해도 박진감 넘치는 가위바위보를 펼친 이유는 무엇일지, 어디서도 볼 수 없는 둘만의 찐친 케미가 빈틈없는 웃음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동원아 여행가자 관전 포인트 두 번째는 뮤비야, 화보야 파트너즈의 명장면을 찾아라입니다. 한참 어른부심 생길 나이인 16세 정동원은 멍게, 해삼 등 고난도 해산물 먹방에 도전하며 어른의 맛을 따라잡기 위해 고군분투한 반면, 장민호는 여행 내내 직접 운전을 하고 요리를 하는 진짜 어른의 면모로 감탄을 안겼습니다. 더욱이 이들 파트너즈는 여행 순간순간 화보 촬영 같은 모습을 연출해 제작진의 환호성을 불러일으키기도 했는데요. 정동원은 청춘 드라마 주인공처럼 겨울바다 서핑을 즐겼고, 장민호는 마치 영화 속 한 장면처럼 아침 바다를 산책하는 등 잊지 못할 명장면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지켜보는 이들에게 여행부심을 불러일으키는 더 없는 해자 프로그램이 될 동원아 여행가자에 대한 기대감이 더욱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동원아 여행가자 관전 포인트 세 번째는 코로나로 지친 시국 강원도 여행의 맛과 멋 대리체험입니다. 파트너즈는 청정지역 강원도 중에서도 흔히 떠오르는 여행지와는 다른 숨은 명소들을 찾아다니며 강원도의 새로운 맛과 멋을 전달한다고 하는데요. 동원아 여행가자 첫 행선지는 다름 아닌 강원도 고성으로 에메랄드빛 바다를 낀 해안도로 트레킹부터 자연산 문어, 멍게, 해삼, 제철 도다리 등 풍부한 해산물 먹방이 아낌없이 전해질 예정입니다. 파트너즈 장민호와 정동원은 한적하고 깨끗한 강원도만의 겨울바다 풍경과 함께 강원도의 진짜 먹거리들까지 강원도의 숨은 매력을 구석구석 전달하며 지역 경제 활성화에도 보탬이 되는 진짜 힐링 프로그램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제작진은 미스터 트롯이 탄생시킨 최고의 파트너 장민호와 정동원의 리얼한 여행기를 통해 재미는 물론 함께 여행하는 듯한 대리 만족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다며 동원아 여행가자가 공감 가득한 힐링 프로그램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테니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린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화요일은 밤이 좋아 속 스페셜 코너 동원아 여행가자 첫 회는 오는 8일 오후 10시에 방송됩니다. 영상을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살짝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